아이고.
아이고, 또 이렇게 실장님 어디 갔지? 우리 실장님, 실장님! 그냥 뒤쪽에서 사진 좀 찍어주세요.
네. 일 년 동안 저희 못지않게 또 엄청난 수고를 해주신 우리 박군 사단 그리고 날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어, 우리 제작진에서도 이렇게 또 얘기를 하는 게 사실 이제 뭐 매번 이렇게 사람이 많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또 이제 오지나 또 사람이 많이 없는 곳에 가서도 여기 이제 팬분들께서, 양쪽 팬분들께서 또 항상 이제 또 와주시고 또 열심히 응원해 주신 덕분에 태군 노래자랑이 또 이번 시즌도 잘 마무리를 하게 됐습니다.
네. 음. 네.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아마 시즌 사는 예, 제가 봤을 때는 예, 저희도 못 만날 것 같아요.
사실 얘기를 했더니 지금 뭐 기약이 없대요.
네.
아니, 한다고 했어요.
네. 어쨌든 뭐 좋은 날이 또 오면은 그때는 또 여기 팬분들과 함께 또 좋은 시간들 많이 또 준비할 테니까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올 한 해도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선배님,
네.
너무 감사드리고 요건 또 같이 켜야지.
선배님 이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시면 안 돼요?
네.
이거 불 붙이고 선배님 정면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맞아요.
저, 저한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태주랑 나눠 가지고 일단은 붙이자마자 여기, 여기 케이크 사진 좀.
오케이.
아, 케이크, 케이크 사진을 좀 먼저 찍어주세요. 세로로. 그래 쓸 수 있어요. 어, 잘생겼어. 좋습니다. 자, 이게 뭐 막방, 막방 축하합니다. 축하는 하면 안 되잖아요.
<laughs>
막방 고생했어요 이렇게 해야 되나?
계속 같이 합시다. 사랑하는 대군과 계속 같이 합시다. 이거 할까요? 준비 시작! 계속 같이 합시다. 계속 같이 합시다. 사랑하는 대군과 계속 같이 합시다. 자, 형님 부를게요. 다 같이 불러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자, 이거 잠깐만요. 아, 이거 생각해보니까 케이크 잠깐만요.
네. 네. 잘 드신다. 들고.
그렇죠. 그리고 포토타임 좀 들-, 들어주세요. 같이 들어주시고. 자, 하나, 저, 우린 정중앙을 보고 있을게요. 하나, 둘, 삼.
너무
자, 이쪽도 하나, 둘, 삼.
잘생겼다.
자, 이쪽도 하나, 둘, 삼. 자, 다시 중간 하나, 둘, 삼.
자, 그리고 그대로 계시고 우리가 일로 가서 이쪽에서 이렇게 사진 찍어주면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아, 네.
네.
실장님 일로 와서 빨리 찍어주세요.
음, 요거 요렇게 우리가 다 것 같아요.
동영상 찍고 계세요?
네.
꺼줄게요. 다들 일어나 주시면 좋아요. 저기 하트.
아이고.
자, 중간, 중간 하나, 둘, 셋.
박군사단 날개 화이팅!
화이팅!
너무 감사해요, 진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자, 계속 타라, 계속 타라.
정말.
비나이다, 비나이다. 아이고, 너무 예쁘다, 이거. 이거 어떻게 까.
그러니까 요거 형님이 형님이 대표로 가운데 딱 잘라주세요.
커팅해야죠. 같이 자르주세요.
아이, 같이 깝시다.
형님이.
네. 아이고, 이거 아까워 못 겠나.
아까
자, 형님 잡으시고 자 같이 잘라요.
자, 같이.
하나. 시청률 대박. 오! 둘, 셋.
오른쪽부터. 자, 하나, 둘, 셋.
둘, 셋.
오케이. 자, 감사합니다. 네.
Thank you. 같이 함께해요.
함께.
들어가시는 게 조심히 들어가시고.
네.
알겠죠?
자, 이쪽 단트는 사단, 단트는 날개.
사단 날개.
네. 여러분, 오늘도 너무 감사해요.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네, 너무 고생 많았어요. 날개, 알겠죠?
내일 삼터에서 봬요. 원투에서 뵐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어이구야, 부족하구나. 네, 아유, 고생 잘 먹겠습니다.
감사해요. 갈게요.
오빠 저는 왜 안 찍어가네?
가요.
바이바이. 운전 조심, 비 오니까 좀 조심하시고.
내일 봐요, 내일.
갈게요. 바이바이.
오빠 조심히 가요. 내일 봐요.
박군사단 감사해요. 감사해요, 박군사단.
가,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 안녕, 안녕.
바이바이.
가요, 조심히.
안녕.
안녕.
내일 봐요.
내일 봐요, 내일.
바이바이.
안녕.
형님, 갈게요. 들어가세요, 형님.
박군이 화장실 갔어?